삼백사십칠 번 보겠습니다. 자, 두 실수 A, B에 대하여, 자, 여기에 들어가는 문자들은 실수만, 자, 세 조건 P, Q, R이 있는데, 자, 요런 조건을 해석해야지. 당연히 진리집합이 먼저 알아내는 게 우선이겠네. 자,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골라라 라고 했으니까, 자, 여기 기역, 니은, 디귿 보면 P하고 Q의 관계를 물어봤네. 야, 이게 필요 조건이야? 아니면 얘가 충분 조건이야? 필요 충분 조건이야? 이렇게 물어봤지. 우리가 이제 얘네들의 진리집합을 해석해서 누가 큰지를 확인하면 되는 거잖아. 그치? 자, 문제 푸는 요령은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 진리집합부터 먼저 해석을 해보자고. P는, 자, P의 진리집합 한번 볼까? A의 절대값과 B의 절대값의 합이 영이 되려면 A, B에 뭐 들어갈 수 있어? 그치. 둘 다 영일 수밖에 없어. 그리고야, 그리고 A도 영, B도 영. 이게 P 조건의 진리집합. 알겠죠? 자, Q 볼까, Q? 자, Q는 딱 보면 알지. 완전 제곱식이잖아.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영 돼야 돼요. 자, 이번엔 Q의 진리집합은 어때? A와 B가 같으면 돼. 영, 영이어도 되지만 일, 일이어도 되고 이, 이어도 되고. 자, 자연스럽게 Q가 큰 거지. 그치? 자, 그래서 피큐 얘네들이 먼저 비교를 딱 해보자면 P하고 Q하고 비교했을 때 Q가 더 크단 말이야. 화살은 여기로 날아가죠. 그치? 자, 요거는 뭐야? 출발! 충분 조건이야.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 땡. 충분 조건이야. 충분 조건입니다. 충분 조건. 그치? 자, Q가 더 커요. Q가 더 큰 집합이야. 됐나요? 자, 니은 볼까, 니은? 음, 아, R부터 먼저 해석하고 하자. 자, R이라는 애는 A 플러스 B의 절대값과 A 마이너스 B의 절대값이 같다라고 그랬는데, 얘는 어떨, 답이 뭐야? 그치? 절대값이라서 둘 다 양수니까 양변을 제곱해도 같을 거라고. 그래서 A 플러스 B의 제곱과 A 마이너스 B의 제곱을 비교해 보자면, 자, 좌변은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자, 우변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양변에 A제곱 사라지고 B제곱 사라지고 넘겨오면 사에이비는 영 돼야 되거든? 양변에 사 나누면 이렇게. 자, 에이비가 영이어야 돼. 무슨 뜻이야? 그렇지. A가 영이거나 또는, 아이고, 아이고. 또는 B가 영일 때. 자, 요게 진리집합이야. R의 조건의 진리집합은 A가 영이거나 또는 B가 영. 이런 상황이지. 여기다 다시 써볼까요? 어, 그러면 P하고 R하고는 달라.
보지? 보이지, 보이지, 이거? 그리고하고 또는은 완전 다른 말이지, 그제? 자, 이제 니은 디귿 해석해보자. Not P는 그랬어. Not P. Not P는 not R이기 위한 이랬거든? 자, 그러면 얘는 P의 여집합이잖아. 그치? 그리고 얘는 R의 여집합이잖아. 그치? 그러면 충분 조건이라고 그랬으니까 이렇게 되냐라고 물어봤네. 어, 그럼 확인하기 위해서 얘의 여집합을 없애버리면 이게 방향이 바뀌는 거 알지? 요게 맞는지 확인한 거네. 그치? 자, 봐봐. P하고 R하고 비교하면 누가 크니? 그치, R이 크지. P가 크지 않단 말이야. 그치? 요거 땡이야, 땡, 땡. 왜? R이 커요. 또는이 더 크잖아. 얘는 무조건 영영이어야 되고 얘는 둘 중에 하나만 영이어도 되지. 그래서 not P는 not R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 아니라 필요 조건이 맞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디귿 보자. 디귿. 자, 디귿은 Q이고 R은 어, 이고 그리고 교집합이지, 그지? Q이고 R은 왜 이래 이거. 자, 다시 Q이고 R은 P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나 둘이 같냐고 물어본 거네. 자, 그럼 확인. 얘하고 얘하고 교집합을 구할 거야. A하고 B가 같은데 A가 영 또는 B는 영. A가 영이면 B도 영, B가 영이면 A도 영. 아, 그러면 얘는 얘네 둘의 교집합은 둘 다 영일 수밖에 없네. 그치? 영으로 같을 수밖에 없잖아. A하고 B가 같은데 둘 중에 하나는 영이야. 그럼 둘 다 영이어야 되지. 그래서 얘가 두 개가 영일 때 P는 말 그대로 A가 영이고 B가 영. 어, 같다 이거. 그치? 그래서 필요 충분 조건이 맞죠. 디귿은 정답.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알겠죠? 자, 여기 해석할 때 진리집합을 모르면 해석을 못해요. 그래서 각각의 조건의 진리집합을 판단하고 필요조건이냐 충분조건이냐 필요충분 조건이냐라고 물어봤으니까 가정과 결론을 비교해서 누가 더 큰지 작은지 같은지를 확인하면서 풀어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